빵태 올 것 같은데? 진짜 올 것 같은데, 빵태? 이걸 안 온다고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헐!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었어요.
파괴되었습니다.
어? 헉! 아, 진짜. 와, 제발 살려줘. 살려주세요, 제발. 와. 와, 다행이다. 피어! 땀땀. 다행이야. 어이, 어이. 저 이미 너무 많이 했어요. 너무나 많은, 너무나 많은 시리즈를 보유하고 있는데 왜 이것까지 있지? 쓰다듬어줘. 안 돼. 그럼 안 하죠. 그것도 안 돼. <laughs> 그럼 뽀뽀해줘. 그것도 해줘 해줘. <laughs> 그냥 내가 하지 뭐. 쭈압. <laughs> 어. 탈리 미안해. 털로 귀 막고 있어. 눈 감고 털, 털로 귀 막아. 미안해.
있지. 쓰다듬어줘 안 돼. 그럼 안아줘.
야, 이 사람 잘했다. 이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?
있지 쓰다듬어줘 안돼. 그럼 안아줘 그것도 안돼. 그럼 뽀뽀해줘 그것도 해줘 해줘 그냥 내가 하지뭐 쭈압.
<clears throat> 그냥 내가 하지 뭐, 쭈압. 아니, 알았어요. 빨리 할게요. 이... <laughs> 아우, 진짜 짜증나. 뭔데? 아우, 진짜. 아우, 아우, 빡쳐. 그냥 진짜, 진짜, 제발. 할 수 있어, 제발. 제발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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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clears throat> 옛날에 이런 것도 했잖아요. 그래. 뀨뀨, 냐뇽 귀요미, 뿌잉뿌잉, 아잉아잉. 그래. 그래, 했었지. 맞아. 그랬었어. 그래, 이거보단 나을 것 같은데? 그치? 이거보단 나을 것 같아. 어? 일단 이걸로 항마력을 높인 뒤에 할 수 있다고?
있지. 쓰, 쓰다듬, 쓰다듬어줘. 안 돼? <laughs> 그럼 안 하죠. <laughs> 와, 진짜 하자, 제발. 있지. 쓰다듬어줘. 안 돼? 그럼 안 하죠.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<laughs>
Two thousand years later.
있지. 쓰다듬어줘. <clears throat> 안 돼? 그럼 안 하죠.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그것도? 해줘, 해줘. 음, 그냥 내가 하지 뭐. <laughs> 아니, 이게 엔지야? 아니, 쭈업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월츠를 왜 안 하냐고. 아, 근데 그냥 봐주면 안 되냐? 아, 나 잘했잖아. 그러면은 뽀뽀 쪽 한 다음에 이어붙이자. 쪽, 쪽, 츠, 츠. 다 이렇게 이어붙이자. 응? 자, 그러면은 하고 가자. 하고 게임 하자. 혜진아, 할 수 있어. 다 했어. 다 했어. 있지. 쓰다듬어줘. 안 돼? 그럼 안 하죠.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그것도? 해줘, 해줘. 음, 그냥 내가 하지 뭐. 와, 진짜. 님들, 와, 진짜 방종하고 오면 안 되냐? 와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, 템 사고 돈도 많았네.
피오라가 애니비아한테 평타 한 대 맞고 죽었어. 왜 죽었을까? 피오라.
아이고, 부장님! 아이고, 부장님! 너무 재밌잖아. 아래는 어디지? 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것은 적어도 부모가 있다는 뜻이야. 자신을 길러줄 수 있는 가족. 헉, 엄마가 없나봐! 그건 특권이야. 알등급이라고요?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상관이지? 하지만 그건 몰랐어요. 어이 어이. 하이요. 항상 말 걸어주고 귀 기울여주고 <laughs> 머리한테? 그렇구나. 아, 제가 많이 모자랐네요. 탈모비 혼내줬습니다. 이제 이 비밀 맞았으니까 멀리 가지 못할 거예요. 아하하하.
Nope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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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에라이, 안 몰라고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퍼펙트. 아, 이게 이거구나. 진짜 인트로만 들어도 너무 싫다. 아, 아, 아. 오늘 뭐 합니까? 몰라요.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음만 들었는데 역겹대. 아니, 진짜 어이없다. 저도 싫어요. 예? 저도 싫다 이 말이에요. 어이없네 진짜. <clears throat> 나 빨리 해야 돼. 오늘 랭크 해야지. 많이 이겨야지. 맞아. 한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내성이 생겼어. 어느 정도의 내성이 생겼기 때문에 오히려 잘할 수도 있어. 빨리 그냥 뚝딱 하는 게 나아요. 아, 극한이다. 야! 야! <laughs> 아, 야, 야, 야. 아, 일단 한 소절 했다. 한 소절. <laughs> 야! 라고 해도 돼? 까라고 해도 돼? 후! 셀킨, 셀킨. 후! 하. 알았어요. 조용히 좀 하세요. 한다. 야! 라고 해도 돼? 이거, 내, 내 거라고 해도 돼? 아! <laughs> 할리야! 오, 할리야. 아니, 오글오글이라니. 나도 오글오글 한다고. 어, 탈리, 미안해. 침대 밑에 들어가 있어. 이런 이상한 거 듣지 말고. 빨리 가. 영혼, 아, 영혼 추가했잖아요. 어, 미안해. 좀 닥치라고? 알았어, 미안해. 닥치래요, 탈리가.
야! 라고. <laughs> 아니, 진짜 옆에서 탈리가 자꾸 애용거려요. 하라 그러는데. 아, 도넬 때문에 못했다.
이제 실패하는 횟수는 다 이빙 실패하는 횟수.
진짜 간다. 그럼 막트다. 한 번에 간다. 야! 라고 해도 돼? 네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드세요. 드세요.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괜, 됐죠? 와, 환불이라니! <gasps> 진짜 내 모든 걸 걸고 했는데. 아니, 영혼 추가했잖아요. 영혼 얼마나, 진짜 영혼 진짜 세 개를 우겨우겨 넣었는데. 어떻게 하면 영혼을 더 넣을 수 있는데.
혹시 쓰레쉬한테 영혼 뺏기셔서요.
아니야. 진짜 마트. 진짜 님들, 제가 영, 영혼 백 개 넣을 테니까 제발. 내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하듯이. 오케이. 미래의 남자친구님께. 어, 있어요. 있을 거예요. 존재해요. 제 미래의 남자친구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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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들아! 어? 그 산통 깨지 마, 이 자식아, 이씨. 후. 진짜 빨리, 진짜, 제발. 야! 라고 해도 돼? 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드세요! 드세요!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